기호 1번 정토순, 기호 1번 뽑아주세요. 여러분, 기호 1번 한인동을 뽑아주세요. 요, 한인동. 여러분, 기호 3번 행운의 럭키 3번 이새콤이 왔어요. 여러분, 이새콤을 꼭 뽑아주세요. 그러면 아프지 않고 더 좋은 세상이 될 거예요. 기호 4번 이호랭, 기호 4번 이호랭. 여러분, 이호랭을 꼭 뽑아주세요. 이호랭 뽑아주신다면 기호 5번 도토리. 기호 6번 레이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급식이 더 맛있어질 거예요. 또 제가 노래 한 곡을 준비했어요. 기호 6번 레이. 축하드려요. 소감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일단 저를 뽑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건 공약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마리 토순아네트 아닌가요? 마리 토순아네트는 물러가라 2편은 언제 나와요?